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봉고3 초장축 킹캡 차량이에요. 2016년 주행거리 10만 km 주행했고요. 무사고에 성능검사 올A, 네, 차량 컨디션 좋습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봉고3 차량이고요. 청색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수동이고요. 2016년에 주행거리 10만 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전면부부터 보시면 전면에 범퍼, 그리고 본네트 쪽, 그리고 전면에 헤드램프 쪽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차량 광택 작업 끝났어요. 지금 외부에 있다 보니까 조금 먼지가 쌓여 있는데 세차하면 깨끗해집니다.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 뭐 휠 컨디션, 그리고 측면부 모습, 뭐 화물 차량이 뭐 깨끗한 차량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 적재함 쪽에는 조금 조금 스크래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 차량을 그걸로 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저희가 그냥 상품화 비용을 더 내려서 저렴하게 판매를 할 겁니다. 나는 완전 깨끗한 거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쪽으로 가시면 되겠지만, 사실 화물차 저희도 많이 판매해봤지만 원하시는 게 그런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프레임이나 아니면 엔진 미션 컨디션 이런 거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저희가 상품화를 진행을 했고요. 쪽도 한번 쭉 살펴보시고 보시면은 하체 프레임도 깨끗하고 철판 쪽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물 용도로는 정말 이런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이거 보시면은 라운드 이쪽도 부식돼서 다 터지고 이런 차량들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시트는 금액을 제가 복원비용 빼드리거나 아니면은 요게 조금 그렇다 하시면은 요거는 복원을 해드릴게요. 나머지 부분은 깨끗하고요. 10만 킬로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지금 미러 쪽 열선 들어오는 것까지 되어 있고, 열선 핸들에 그리고 또 열선 시트까지 옵션도 다 되어 있어요. 필요한 거 다 있습니다. 네, 이렇게 봉고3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초점을 맞춰서 화물차 초점 맞춰서 뭐 프레임이나 뭐 부식이나 이런 상태들 위주로 많이 봐드렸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 화물차 필요하신 분들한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외관도 뭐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차량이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오셔서 주행도 해보시고 차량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